압구정 인근 치과에 있는데 이름은 생각 안 난다고 광고 보고 가셨다고 합니다. 실제로 얘네들이 꽉 물면 앞에 있는 애들이 힘을 많이 받게 되는 그런 상황인 거죠. 이런 분들은 정말 저한테 고마워하셔야 될 것 같아요. 네. 안녕하세요. 포인트원치과 원장 원기욱입니다. 네, 지난번에도 이어서 이번에도 기다려주는 치과, 포인트원치과의 진료의 단막을 여러분들과 나눠보고자 합니다. 지난번에 어금니가 없어서 이가 흔들려서 상실된 어금니를 회복하고 그 높이를 잡아준 다음에 다시 재평가해서 그 흔들림이 줄고 견고해지면, 그래서 그때 앞니를 브릿지를 해드렸던 환자분의 증례를 소개시켜드린 적이 있는데요. 이분도 역시나 처음에 굉장히 많이 흔들리시고 잇몸도 굉장히 안 좋으셔서 아, 이거 살릴 수가 있을까? 근데 이 환자분은 통증이 심하시고 하셔서 우선은 신경치료하고, 신경치료하면 통증 줄여드릴 수 있기 때문에 신경치료를 하고, 또 잇몸이 굉장히 안 좋기 때문에 아, 이걸 살릴 수 있을까? 사실은 긴가민가하면서 치료를 계속 진행을 했던 분입니다. 마음속으로는 아, 이거 발치하는 게 편할 텐데 하면서 발치를 마음속에 저도 두었던 두 개의 작은 어금니 치아입니다. 결론은 임시치아 상태로 씌워놓고 지켜봤는데 놀랍게도 너무나도 견고하고 그런 상태로 되어서 최근에 본을 떠서 씌워드린 그런 환자의 이야기를 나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뽑았으면 어떻게 했을래나 아찔하기도 합니다. 네, 처음 초진 사진이시고요. 이런 상태로 내원을 해보셨습니다. 이 부분에 뭔가가 없잖아요. 횡안이. 네, 보철물이 해놨던 게 아마 splint 크라운이었을 것 같은데 얘가 빠졌다고 해서 오셨습니다. 입안에 다시 끼워가지고 오셨네요. 압구정 인근 치과에 있는데 이름은 생각 안 난다고 광고 보고 가셨다고 합니다. 그래서 제가 쓴 걸 보아하면 교합이 낮게 제작되어 있어 다른 치아들이 힘을 많이 받는 상황임. 다른 치료한 환자분을 뭐 비방하려는 의도도 없지만 제가 객관적으로 볼 수 있는 것들로 유추해 봤을 때 어찌됐건 임플란트는 자기 치아보다는 교합을 낮게 만들지만 그게 시간이 지나면서 세월이 지나면서 치마 과정을 겪어서 더 낮아지는 경향도 있습니다. 특히나 어금니가 굉장히 강하신 분들은 그게 더 강하고요. 그래서 그런 걸로 인해서 낮아졌을 수도 있는 겁니다. 어찌됐건 현재 상황은 어금니의 양쪽 두 개 두 개 임플란트를 하고 계신데 거기가 낮아서 실제로 얘네들이 꽉 물면 앞에 있는 애들이 힘을 많이 받게 되는 그런 상황인 거죠. 그래서 보면 초진할 때 신경치료하고 크라운으로 계획을 세웠으나 치주 상태가 좋지 않아 신경치료 후에 크라운을 재부착하여 사용하는 것으로, 크라운 다시 만들기 돈 아까우니까 기존 거 그냥 쓰시라, 이렇게 제가 처음에 설명을 드렸어요. 그래서 치주낭 검사를 해보니, 치주낭 검사라고 하면 잇몸 깊이를 재는 겁니다. 깊이를 재보면 보통 3이 정상인데 3 이하가 7, 9, 5 이렇게 깊이 들어가요. 그럼 잇몸 굉장히 안 좋은 겁니다. 근데 다행히도 우리가 기다려야 되는 케이스들이 있지만 질환이 급성으로 올 때는 조금 기다려봐야 될 상황이 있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여기 이분도 제가 볼 때는 잇몸 질환이 만성으로 조금 조금씩 녹아서 뼈가 이렇게 그렇게 녹은 경우에는 회복을 못해요. 이미 위쪽 녹은 부분의 위쪽은 다 오염되어 있고 안 좋기 때문에. 하지만 급성으로 갑자기 잇몸이 확 안 좋아지는 경우는 다른 위해 요소들이 제거가 된다면 다시 갑자기 확 회복될 수 있는 회복력을 갖고 있습니다. 그 케이스인지 아닌지는 모르겠으나 그런 확률이 높다. 그래서 이제 신경치료를 합니다. 근데 이제 안에 신경도 많이 죽고 썩은 냄새도 많이 나고 해서 4월 17일인데 5월 10일날 신경치료를 마무리했어요. 5월 말에 이 신경치료한 구멍을 막고, 그래서 아마 제 기억으로는 여기 차팅은 안 돼 있지만 기존 크라운을 씌우려고 봤더니 이미 이제 잇몸 질환이 또 있는 경우에는 정출이 더 빠릅니다. 그래서 이미 치아들이 정출되고 해서 크라운이 안 맞고 해서 그냥 임시치아로를 만들어 드리고 임시치아 상태로 장기간 지켜보기로 했다 해서 신경치료 끝났기 때문에 잇몸치료 하면서 7월 5일날 드디어 확인을 했더니 임시치아 상태에서 씹어도 아프지도 않고 괜찮았다.
한번 체크해 보겠습니다. 예, 제가 흔들고 있어요 지금. 전혀 흔들림이 정상에 가깝습니다. 잇몸 깊이 좀 재보겠습니다. 잇몸 깊이도 놀라울 정도로 정상, 여기 조금 깊지만 이 정도는 뭐 정상으로 돌아왔습니다.
그래서 아, 그러면 이제 씌우시죠 해서 한번 시적해 보시고 일주일 사용해 보시고 음식물 끼는지 불편한 데 없는지 확인하고 괜찮으면 그 다음 일주 후에 완전히 붙이고 치료를 종결하는 그런 케이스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케이스를 할 때마다 저도 느끼는 면이 많고, 그래서 너무 성급하게 결론을 내리는 것은 좀 지양을 해야 될 것 같다라는 마음은 항상 갖고 있지만 다시 한번 되짚는 그런 시간이 되었습니다. 네, 이런 분들은 정말 저한테 고마워하셔야 될 것 같아요. <laughs> 네, 물론 저도 감사하지만 오늘 기다림의 미학, 네, 애매할 땐 기다리자, 그런 진료 철학을 여러분들과 나눠보았고요. 좋다고 생각하시면 좋아요, 구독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